예, 안녕하세요. 그 이번 시간에는 그 장학법인에 대한 그 취득세하고 재산세 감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, 그러니까 요 대상자가 공익법인의 설립 운영에 관한 법률에 따라 설립된 장학법인이, 장학법인이 대상자가 되겠습니다. 어, 이 장학법인이 이제 기본 재산이 있어야 되는데, 그 기본 재산을 이제 보통 부동산으로 하는데, 부동산을 취득하게 되면은, 음, 취득세가 나오고 또 이제 그 이후로 재산세가 나오는데, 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말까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장학사업에 직접 사용 목적에 취득하는 부동산은 취득세를 백 퍼센트 감면해 줍니다. 아, 물론 재산세도 백 퍼센트 감면해 주고요. 농특세는 비과세를 해줍니다. 근데 이제 장학금 지급 목적의 임대용 부동산은 이제 팔십 퍼센트만 이제 예, 감면이 됩니다. 농특세가 과세가 되고요. 요 감면에 대해서. 그 다음에 또 이제 추징 사유가 있습니다. 취득일로부터 일 년 내에 해당 용도로 직접 사용하지 않는 경우, 또는 해당 용도로 직접 사용 기간이 이 년 미만인 상태에서 매각하거나 증여하거나 다른 용도로 사용했다. 어, 취득일로부터 뭐 삼 년 내에 설립 허가를 취소받, 취소됐다. 이랬을 때는 추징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은 장학사업에 직접 사용 목적 부동산, 이런 데는 이제 그런 그, 어, 장학재단의 뭐 사무실 용도나 이런 식으로 되겠죠. 그런데 이제 장학금 지급하려고 뭐 재원이 있어야 되니까 그 임대용 부동산 이런 식으로 취득을 해야 되는, 가령 뭐 대표이사님이 그 거주하고 계신 아파트라든지 이런 거는 이제 직접 사용한다고 보기는 어렵겠죠. 어, 그래서 그 사무실, 그 장학재단의 사무실 또는 요, 요거는 뭐 수익성이 나오는 부동산, 어, 그거는 그에 대해서 감면을 해준다. 어, 아무튼 그 장학법인을 설립해 가지고, 어, 이 장학재, 이 법인의 이제 기본 재산으로 편입할 부동산을 취득할 때, 뭐 임대용 부동산이든, 어, 어, 그 사무실 용도로 직접 사용하는 부동산이든 취득할 때 취득세와 재산세가 감면된다. 하여튼 그 요건을 잘 지켜 주셔야 되고, 지키지 않으면 추징이 된다. 요즘 취득세가 뭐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잘 살펴 보셔가지고 적용하시게 되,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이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버튼. 예.